안녕하세요. 비욘드오브제 우드슬랩 담당자 박승용 팀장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우드슬랩, 뉴송 우드슬랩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잘 찾아오셨습니다. 분위기 있는 카페, 분위기 있는 나만의 홈카페 인테리어를 원하신다면 비욘드오브제 뉴송 우드슬랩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뉴송 우드슬랩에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되는데요. 내추럴 색상, 라이트 브라운 색상, 월넛 색상으로 분류됩니다. 지금 바로 저와 함께 알아보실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색상은 내추럴 색상입니다. 내추럴 색상의 경우 원목 본연의 그대로의 색상을 갖고 있습니다. 옅은 베이지 색상의 파스텔 톤으로 밝고 화사한 분위기의 따뜻한 이미지를 갖고 있어 가정용 식탁, 가정용 거실 테이블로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색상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색상은 라이트 브라운 색상입니다. 라이트 브라운 색상의 경우 옅은 브라운 색상으로 내추럴 색상보다는 한 단계 톤 다운된 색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카페면 카페, 식탁이면 식탁, 가정용 거실 테이블이면 거실 테이블, 어느 공간에 두어도 정말 잘 어울리는 효자 상품 중 하나입니다. 내추럴 색상이 밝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라이트 브라운 색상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색상은 월넛 색상입니다. 월넛 색상의 경우 라이트 브라운 색상보다 한 단계 톤 다운된 색상이며 중후한 분위기에 고급스러운 공간에 정말 잘 어울리는 색상 중 하나입니다. 우드슬랩의 고급스러움을 찾으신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비욘드오브제 뉴송 우드슬랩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떻게 궁금하신 점은 좀 해결이 되셨을까요? 더욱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상세 페이지를 확인하시면 구매에 도움이 되실 거라 믿습니다. 더욱 궁금하신 점이 생기신다면 아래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비욘드오브제 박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욘드오브제는 인천 서구에 위치해 있으며 상담 예약 후 방문해 주신다면 좋은 우드슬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비욘드오브제 우드슬랩 담당자 박승윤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